주님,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길에 세상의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의 새 노래를 배우게 하소서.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노래, 감사의 노래, 찬양의 노래, 축복의 노래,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노래를 배워 오직 주님만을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아리랑 시편 일곱 번째 시편 40편을 중심으로 노래 시작했다, 노래 끝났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군대를 갔는데 군대를 간 첫날은 옷을 나눠줍니다. 자기 모든 옷을 벗기고 군복을 나눠주고, 그리고 그 다음날 뭐 하냐면 이제 군가라는 걸 배웁니다. 하루 종일 10대 군가라는 걸 배워요. 그래서 이제 틀리면 얼차려 받고 막, 그러죠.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지만 너와 나 나라 지키는 뭐 이런 멋있는 사나이, 보람찬 하루 일을 막 이런 거죠. 이제 하루 종일 이 10대 육군 군가를 부르며 뛰고 구르고 땀을 삐질삐질 흘리며 군인이 되어가죠. 나라와 민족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학교에 가서도 이제 노래를 배우죠. 바른 생활에 대해서, 우정에 대해서 배웁니다. 또 모든 종교도 노래가 있습니다. 불교도 찬불가가 있고, 카톨릭도 그레고리안 찬트 같은 것도 있고, 교회에서도 당연히 찬양을 부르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고백을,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담아서 찬양을 배웁니다. 이 세상의 모든 공동체는 꼭 자기들만의 노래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왜 사람들은 이렇게 노래를, 자기 공동체의 노래를 만들고 인생의 노래를 만들어서 부를까요? 노래를 사람들이 왜 부를까? 그걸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 노래라는 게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노래는 고통스러울 때 딴 생각을 하게 해서 그 고통을 잊게 만드는 진통과 최면의 효과가 있고, 노래를 부를 때 엔돌핀이 나와서 자기도 모르게 힘이 나게 하고, 노래를 함께 부를 때 서로 하나가 돼서 결속력이 강화되고, 노래 가사 한 절 한 절이 가슴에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고, 또 노래를 부르면 온몸의 근육이 다 움직여서 소화가 잘 되고 혈액순환도 좋고, 노래를 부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행복해서 우울함이 사라지고, 노래에는 치유 효과가 있어서 병을 고쳐주기도 한다. 야, 그래서 제가 야, 세상에 노래보다 더 좋은 게 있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공동체는 노래를 만들어 부르게 되는 것이죠. 노래보다 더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래라는 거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가장 좋은 선물이 되는 거죠. 근데 오늘 성경의 시편 40편에 구원을 받은 천국 백성들만 부르는 노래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 땅에는 없어요. 이 찬양 여러분이 들어볼 수도 없고 배울 수도 없습니다. 천국에 간 천국 백성들만이 부르는 노래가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천국에 탁 올라가면은 이제 그 찬양부터 배우는 거예요. 우리가 군대 가면 노래 배우고, 학교 가면 노래 배우고, 어린이집 가면 노래 배우죠. 병아리 때 뿅뿅뿅 부르면서 쪼르륵 선생님 따라가잖아요. 여러분 천국에 도착하자마자 첫 번째로 부르는 노래가 있답니다. 세상에서는 들어본 적이 없는 멜로디고 세상에서는 들어본 적이 없는 가사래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데, 근데 그 14만 4천이 어린 양 주변에서 이 새 노래를 부르는데 너무 멜로디가 아름다워. 너무 가사가 가슴에 와닿아. 그래서 이걸 부르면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고, 그 어린 양께 내가 어떻게 이 아름다운 나라에 와서 이 영광을 누리고 이 좋은 사람들과 함께 있고 어떻게 하나님 옆에 있나 하면서 이 찬양을 올려드리는데 영원히 잊혀지지 않는 노래라고 합니다. 이걸 성경에서 뭐라고 부르냐면 이걸 새 노래라고 불러요. 새 노래. 그래서 새로 나온 최신곡이다 이런 뜻이 아니고 이 세상에 없는 하나님의 나라에만 있는 새 노래. 14만 4천만이 부를 수 있는 이 새 노래, 이 세상에는 없는 이 새 노래, 이 도대체 이 새 노래가 무엇인지 너무 궁금하죠. 근데 이 새 노래가 시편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시편 40편 3절에 보면은 이 새 노래의 멜로디도 알 수 없고 새 노래 가사도 알 수 없지만 그 새 노래가 뭔지는 알 수가 있어요. 시편 40편 3절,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 새 노래라는 거는 뭐냐? 곧 하나님에게만 올릴 찬송이래요. 인생의 희노애락과 슬픔과 사랑과 애통함과 비참함, 일하면서 부르는 노동, 노동요, 민요, 우리나라의 애환을 닮은 아리랑 이런 노래가 아니고 오직 하나님 한 분에게만 바치는 노래래요. 비슷한 노래가 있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부르는 노래 중에 오직 한 사람을 여러 사람이 삥 둘러싸여 가지고 오직 한 사람을 위해서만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제일 많이 부르는 노래예요. 그게 뭘까요? 생일 축하 노래죠. 생일 축하 노래. 생일 축하. 그래서 여러 사람이 삥 둘러서 오직 그 한 사람을 위해서 노래를 똑같이 부르고 박수를 치고 케이크를 불을 끄죠. 마치 그런 느낌입니다. 정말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위해서, 하나님만을 위해서 내 인생의 모든 순간순간, 내 인생의 모든 감정과 고백을 다 담아서 이 모든 것은 당신의 은혜 덕분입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찬송이래요. 근데 그 찬송의 내용이 뭐냐면 내 입에 두셨으니, 그래서 내 인생의 모든 고백과 내 감정과 내 모든 것을 다 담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송이 바로 새 노래라는 것입니다. 뭐 군대에서 결속력을 위해서 부르는 것도 아니고 공동체의 단합을 위해서 부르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의 마지막까지 다 살아보고 나서 내 모든 것을 다 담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송. 그러니까 이거는 죽어서만 부를 수가 있는 거예요. 내 인생을 다 마치고서 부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부분적으로 아는 때는 부를 수가 없지만 완전하게 다 알아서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볼 수 있을 때, 그때 모든 것이 은혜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성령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해서 이 노래를 부르는 것이 여러분이 죽은 다음에 바로 하시는 일이죠. 그 천국에서 그 많은 사람들과 둘러싸여서 이 찬양을 부를 때 여러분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이 성경에서 보면은 이 새 노래에 대한 예표들이 많이 나오는데, 홍해바다를 건너고 나서 모세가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출애굽기 15장 1절 2절에 나옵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그래서 정말 어려운 환난과 역경을 거쳐서 죽음의 홍해바다를 겪어서 완전한 구원을 이루고 나서 가나안 땅에 첫 발을 디디고 모세가 이 노래, 이 새 노래를, 이거는 애굽에 있었을 때는 배울 수가 없는 노래예요. 앞에 홍해바다가 있었을 때는 배울 수가 없는 노래예요. 600 병거가 쫓아올 때는 배울 수가 없는 노래예요. 그때는 탄식의 노래, 아픔의 노래를 부르겠죠. 그러나 홍해바다가 갈라져요. 마른 땅을 걸어가요. 그러고선 모든 백성이 다 가나안 땅에 도착해요. 그러고선 물이 닫히면서 모든 원수마귀가 다 죽어요. 그러고선 여러분이 모세고 이스라엘 백성이면 여러분 그 순간에 뭐 하겠습니까? 뭐 화투 칠까요? 네. 아니면 뭐 고기 구워 먹을까요? 그냥 절로 나오겠죠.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어찌 우리가 이 땅에 도착했습니까? 어찌 우리가 이런 놀라운 일을 경험했습니까? 그러고선 모세가 노래를 시작합니다. 주는 나의 힘이시요, 주는 나의 반석이시요, 주는 나의 구원자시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거기서 다 함께 주님을 찬양하는 거죠. 이게 새 노래입니다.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그 놀라운 일을 겪어야만 부를 수 있는 새 노래. 누가복음 2장에 또 유명한 천사들의 합창이 나오죠. 누가복음 2장 13절 14절. 우리가 이제 성탄절에 이 성경 구절 읽고 다 같이 부르는 거죠. 이 성경 구절 읽고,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래서 우리가 성탄절에 고요한 밤 거룩한 밤 하고 왕이 나셨도다 이 찬양을 부르잖아요. 오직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 이 찬양을 올려드리잖아요. 그죠? 다 와서 찬양하라. 다 와서 경배하라. 일어나 두 손 들고 주님을 찬양하라. 왕이 오셨도다. 왕이 오셨도다. 이건 구원받은 사람 아니면은 우리가 석가탄신일이면 아무 느낌이 없잖아요. <laughs> 휴일이지 아무 느낌이 없어요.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성탄절 아무 느낌이 없어요. 그냥 휴일이에요. 그래서 요즘은 세상이 타락을 해가지고 메리 크리스마스 안 하고 해피 홀리데이 이렇게 말한다잖아요. 크리스마스 때. 근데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죠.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 날.
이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왕이 오셨도다. 나를 구원하시려 나를 찾아오셨도다. 이것은 구원받은 사람 아니면 이 노래의 의미와 감동을 느낄 수가 없죠. 이것을 바로 새 노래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들만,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들만, 깊은 수렁에서, 깊은 골짜기에서 건짐받은 사람들이 도대체 이 죽을 수밖에 없는 나의 인생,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 비참한 나의 인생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을까? 그때 그 말할 수 없는 은혜에 부르는 노래가 바로 새 노래죠. 하나님께서는 내가 가장 어두울 때, 내가 가장 힘들 때, 내가 가장 외로울 때, 내가 가장 죽고 싶을 때 우리를 찾아오셔가지고 노래를 불러주십니다. 그 노래가 나에게 힘이 되고, 그 노래가 나에게 소망이 되고, 그 노래가 내 인생의 고비고비를 넘어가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시작부터 끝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노래를 하나하나 다 배워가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천국에 가서 우리가 새 노래를 부르며 우리의 인생이 완성되는 것이죠. 우리가 고통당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너의 고통을 아노라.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봐서, 내가 사람들에게 외면당해봐서, 내가 사람들에게 침뱉음 당해봐서 내가 너의 마음을 아노라. 나에게 오라. 주의 그 친절한 팔에 안기세 하면서 노래를 불러요. 그냥 내가 그냥 정말 성공하고 싶어서 막 살고 돈 많이 벌고 싶어서 열심히 살다가 다 실패하고 낭망하고 좌절하고 넘어져서 인생의 밑바닥에서 이게 다 내 욕심이었구나, 이게 다 나의 죄성이었구나를 깨달아 이 죄인 어찌하오리까 할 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노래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아프리카에서 사람 잡아다가 유럽에 팔아먹는 인간을 사냥하는 그 사람이 예수 믿고 회개해서 쓴 찬양이 어메이징 그레이스. 나같이 진짜 나같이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을 어떻게 예수님이 십자가로 용서해 주셨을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표현이 저놈 같은 죄인을 살리신, 이게 아니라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고백이 터져 나올 때 우리는 또 새 찬양을 배우게 되는 거죠.
또 그냥 나는 그냥 별 볼 일 없는 인생인가 봐. 나는 그냥 뭐 이렇게 살다 이렇게 죽는 인생인가 봐. 난 망했나 봐. 할 때 주님이 불러주십니다. 내 귀에 대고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나 비참한 인생 아니야. 나 버림받은 인생 아니야. 그래서 또 인생의 비참하고 어려운 시절 또 새 노래를 부르며 또 한 고비를 넘어가죠. 우리의 어렸을 때 예수님이 찾아와 자장가도 불러주시고 동요도 불러주시고 내가 힘이 들 때 군가도 불러주시고 내가 열심히 일할 때 민요도 불러주시고 내가 행복할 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트로트도 불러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한 언덕 한 언덕을 넘어가면서 노래를 하나씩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는 아직 안 배웠지만 마지막에 드디어 천국 문을 열고 들어가 여러분이 새 노래를 부르는 순간 진짜 그 여러분이 여태까지 들었던 그 어떤 멜로디보다 아름다운 멜로디, 그 어떤 가사보다 정말 아름다운 가사, 그리고 정말 구원받은 성도들이 함께 한 입으로 하모니를 맞춰 부르는 그 노래, 그 새 노래, 그 새 노래를 부를 때 기분이 어떨까요? 내가 어떻게 저 무리에 껴가지고 내 옆에 누가 베이스를 엄청 잘해. 딱 봤더니 뭐 세상에 모세야. 누가 저기서 알토를 기가 막히게, 베드로야. 야, 저기서 소프라노가 기가 막히게 나와. 세상에 에스더야. 근데 거기서 내가 같이 부르고 있는 거예요. 내가 같이 그 반열에 서서 옆에 누가 내 악보를 넘겨주는데 사도 바울이야. <laughs> 여러분 심장이 터질 것 같지 않으세요? 저 앞에서 누가 지휘를 하는데 세상에 아브라함이야. 내가 그 성가대에 어떻게 들어가 있냐고요. 내가 이 죄인이, 이 못난 놈이, 진짜 뭐 하나 잘한 거 하나 없는 사람이 어떻게 그 성가대에, 그 14만 4천의 어린 양의 성가대에 내가 들어가가지고 노래를 부르고 있냐고. 제가 진짜 좀 노래를 못하거든요. 근데 천국에 갔더니 목소리가 그냥 기가 막히게 나와. 그러고선 악보가 보는 대로 막 불러줘. 그렇죠. 거기 가서 또 배워야 되면 또 힘들잖아요. 가면 다 자동으로 착 불러줘야지. 그러면서 나도 그 하모니에 딱 껴가지고 그 성가대에 껴가지고 그 찬양대에 껴가지고 어린 양, 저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께 찬양을 올려드리는데 내 입에서 내 인생의 모든 고백과 감정과 그 진심과 정성을 다해서 노래가 나오는데 옆에는 모세, 베드로, 이삭, 아브라함 쫙 그러고선 그 찬양이 쫙 울려 퍼지는데 이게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여기서 이 찬양을 부르고 있느냐. 그때 우리가 부르는 노래의 제목은 새 노래. 그 시편 40편에 그 다윗을 통해 그 느낌이, 그 감정이, 그 고백이 쫙 써 있습니다. 또 누가 이렇게 김지민이라는 분이 또 멜로디를 잘 넣어가지고 오늘 새벽에 한번 불러봤는데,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래서 누가 여러분에게 물어봅니다. 당신 꿈이 뭡니까? 당신 비전이 뭡니까? 당신 소망이 뭡니까? 그러면 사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 이게 소망이고 이게 비전이에요. 비전이라는 말 자체가 요한계시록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마지막에 어린 양의 보좌 옆에서 아브라함과 모세와 다윗과 함께 주님께 영광의 새 노래를 부르는 것이 나의 비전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 목표가 없으면 세상에 거기까지 가지를 못하죠. 그죠? 중간에 다 딴 길로 셀 겁니다. 다윗은 자기 인생의 모든 어려운 순간들을 넘어가며 하나님께 노래를 만들어 바쳤습니다. 그게 이제 시편 40편 1절서부터 3절이죠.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사랑하는 본향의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누가 어렸을 때, 우리 어렸을 때는 그렇게 노래를 시켰어요. 어디 가면 그렇게 노래를 시켰어요. 군대 가면 <laughs> 야, 너 일로 와봐, 노래해봐. <laughs> 무슨 뭐 모임에 가면 자, 돌아가면서 노래하겠습니다. 관광버스 타면 무조건 노래하고. 일단 왜 이렇게 노래를 시켰는지 몰라. 그때 여러분들이 맨날 불렀던 노래, 노래 시작했다, 노래 끝났다. 그럼 사람들이 벙쪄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죠. 노래 끝났습니다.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시편 40편 설교를 하면서 아, 인생이라는 게 이런 거와 같다. 노래 시작했다, 노래 끝났다. 모든 사람은 태어나자마자 노래를 부릅니다. 고통의 노래, 죄인의 노래, 슬픔의 노래, 울음의 노래를 부르죠. 너무 이 세상이 죄인으로 태어나 눈물밖에 안 나요. 하하하하 웃고 태어난 애 한 명도 없어. 다 그냥 막 죽을 것처럼 울어요.
왜 이렇게 울까요? 태어나자마자. 죄인이니까. 넘어가야 될 고비들이 너무 많으니까. 겪어야 될 교통들이 너무 많으니까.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있으니까 태어나자마자 눈물을 흘리며 노래를 부릅니다. 노래 시작했어요. 근데 그냥 태어나자마자 그냥 배가 고파. 그냥 팍팍 울어. 근데 엄마가 젖을 먹여주셔. 이게 도대체 어디서 오는 꿀젖이야 이게. 근데 엄마가 자기의 모든 것을 짜내서 자기의 모든 생명을 애한테 넣어줘. 밤에 너무 무서워. 근데 엄마가 자장가를 부르면서 아기를 재워줘요. 그러면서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있는 나를 일평생 누가 계속 나를 건져주시고 계속 나를 도와주시고 계속 나를 안아주시고 계속 나를 위로하시고 계속 사랑한다 말씀하여 주셔서 어둠과 죽음과 사망과 질병에 빠지지 아니하고 누가 계속 나를 알 수 없는 손길이 나의 등 뒤에서 밀어주시는 힘이 나를 도와주셔요. 그러고선 그 인생의 고비고비를 다 넘고 노래를 하나둘씩 배워가면서 마지막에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시편 150편 마지막이죠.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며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우리는 마지막에 할렐루야로 인생이 끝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노래 시작했다, 노래 끝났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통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상처가 있고, 진짜 죽고 싶은 순간들이 있고, 괴로울 순간도 있고, 오해받는 시절도 있고, 다 있죠. 이런 고비고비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새 노래를 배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신 주님, 그분께 내 모든 정성과 힘을 다해서 할렐루야로 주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이 새 노래를 부르며 우리는 영원히 그 날을 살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본회퍼가 독일의 신실하신 목사님이 독일이 쑥대밭이 되는 걸 보는 거예요. 히틀러에게 속아가지고 그냥 유대인들을, 성경의 인물들을 학살해가며 정말 독일이 미쳐가는 거예요. 기독교 국가인데 독일이 미쳐가요. 그냥 악마가 돼버려요. 그래서 본회퍼 목사님이 히틀러를 그 악한 행동을 막으려다가 이제 감옥에 붙잡혀 가가지고 죽기 바로 사형당하기. 그래서 본회퍼 목사님은 히틀러의 그 죽음을 보지 못하고 억울하게 히틀러가 죽기 얼마 전에 감옥에서 사형당했는데 그 죽기 바로 직전에 쓴 노래가 바로 이 노래죠. 죽기 직전에 어떻게 이런 가사를 썼는지 모르겠어요. 사형당하기, 진짜 억울하게 사형당하기 직전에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리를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리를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리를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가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리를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죽기 바로 직전에 무슨 노래가 들리기 시작해서 그 가사를 쓴 겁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서 정신을 잃으면 노래가 들려요. 천국이 보여요. 그러다 다시 정신이 깨면 돌에 막 맞고 있어요. 근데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에 천군 천사들이 이 새 노래를 부르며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한다는 것이 명확하고 분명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고문당하는데 웃으면서 죽냐고요. 어떻게 불에 탔는데 웃으면서 죽냐고요. 어떻게 목이 잘리고 돌에 맞는데 웃으면서 죽냐고요. 어떻게 톱에 몸이 잘리고 있는데 그들은 도대체 어떻게 손양원 주기철은 웃으면서 죽었냐고요. 새 노래 때문에 그래요. 고통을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이 새 노래가, 이 고통, 이 죽음, 이 환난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뭔지 모르는 이 알 수 없는 천군 천사들과 14만 4천이 하늘에서 불리는 이 새 노래가 진짜 내 모든 얼굴을 이 지옥 같은 현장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이 내 얼굴을 환하게 바꿔놔요. 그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었는데 그 얼굴이 너무 빛과 같이 환해가지고, 제가 장례 전문 목사잖아요. 요양원을 10년을 사역했어요. 진짜 많은 장례 예배를 드렸지만 얼굴 딱 보면 이 사람 천국 갔는지 지옥 갔는지 알 수 있습니다. 사실은 솔직하게 말하면 제가 죽은 사람을 얼마나 많이 봤겠어요. 솔직히 얼굴에 써 있어요. 얼굴에 써 있고, 자식들도 사실 엄마 아빠 얼굴 보면 사실 살짝 알아요. 말을 못할 뿐이지. 얼굴이 공포와 두려움에, 아무리 그 얼굴을 피고 화장을 해도 그 눈에 공포와 두려움이 있어요. 이렇게 손대보고 안수기도 해보면 알죠. 근데 천국에 가신 분들은 그 얼굴에 평안과 안식과 그 행복함이 있어요. 그 느껴진다니까요. 하나님 마지막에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신다니까요. 천국으로 오라고. 이 새 노래를, 물론 우리가 그 노래를 완전히 배울 수는 없겠죠. 죽음 이후에 들려지는 노래일 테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의 고통의 순간과 아픔의 순간, 때로는 여러 가지 희노애락, 또 생로병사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이 고통을 이겨내고 정말 절망을 이겨내고 죽음을 이겨내는 이 새 노래를 부르시면서 그 모든 순간들을 넘어가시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